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
콤의 상징.
<laughs> 자, 지난주 제가 언급했었죠. 네, 콤 수상자가 네, 선물로 받은 노란색 스마일 양말을 착용하고 오늘 라이딩에 착용을 했습니다. 또 우리 또 미친소 용대가 상당히 좀 부러워하는 눈빛으로 네, 가리키면서 양말을 좀 몹시 부러워하는 그런 눈빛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. 뭐 유치하지만 뭐 이런 재미로 라이딩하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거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또 큰 마음으로 또 선심을 베푸신 또 우리 용바이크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뭐 회원들에게 뭐 좀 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폭제 역할을 하는 거죠, 이런 것들이. 뭐 그러면서 저희도 샵에 자주 방문하면서 사장님과 또 유대 관계도 계속 유지해 가고, 또 뭐 저희도 필요한 걸 여기서 또 뭐 어떤 정비라던가 또 구매하는 것, 뭐 이것을 통해서 또 이루어지고 있고요. 어떻게 보면 꼭 금전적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더라도 이러한 또 재미와 또 연대감으로 계속 인연을 유지해 갈 수 있는 지금의 어떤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새로운 얼굴들이 자꾸 영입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영입했다라기보다는 같이 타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속 계속 나타나고 계셔가지고 뭐 상당히 좀 고무적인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조용아파트 쪽으로 이동을 하고, 네, 최종 목적지는 바람재입니다. 자, 바람재를 가기 위해서 보통 합강인증센터, 뭐 금남교 국책연구단지를 통해서 이렇게 바람재 정방향으로 저희가 이동을 하는데, 오늘은 조용아파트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뒤쪽 이제 홍대 뒤쪽 어필을 지나고 또 네, 솔티로 역방향 이렇게 해서 고복저수지 방향으로 이동한 다음에 청라리 언덕을 넘고 중흥저수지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네, 바람재로 향하는 그러한 코스가 되겠는데요. 오늘 코스도 약 한 칠십 킬로미터 이상 되는 그러한 거리가 되겠고요. 자, 지난주에 이어서 종순형님이 저지가 아직 도착을 안 한 상황, 안 한 관계로, 네, 지금 또 그냥 일반 운동복을 입고, 네, 오늘 라이딩에 참여를 하셨습니다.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. 뭐 본인의 어떤 전립선의 강력함을 뽐내기 위해서 어, 충분히 저희가 인지를 했고요. 다음 주부터는 꼭 저지를 입고 네, 라이딩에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저희보다도 집안에서 형수님께서 굉장히 걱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. 형님, 다음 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솔티로 역방향 길을 올라가고 있고요. 고추장 타고 있는 마나미가 입고 있는 저지가 저게 지로디 이탈리아에서 어, 참가자 중에서 완주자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엔드라인을 지나친 뭐 소위 꼴찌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저지인데 상당히 의미 있는 저지죠. 대단한 거리, 대단한 고도를 끝까지 완주했다라는 것만으로도 뭐 엄청난 칭송을 받아 마땅한데 뭐 국내 선수는 아직 없죠. 네, 뭐 능력치 차이가 엄청나게 난다는 것이 지금 뭐 사실이고요. 기정사실이죠. 월드투어에 참여하는 선수들은 사실은 뭐 이백여 명에 가까운 선수들이 누구나 다 우승할 수 있는 스테이지 우승을 비롯해서 뭐 종합 우승도 어 뭐 능, 넘볼 수 있는 그러한 선수들이 참여를 하는 거지 뭐 완주자를 위한 그러한 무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사실 좀 그 정도 급을 나눠서 대회를 치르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대회의 어떤 품위도 격상이 되는 것도 있고 또 사고 예방도 뭐 그런 부분에서도 더 좋지 않겠나라는 그런 감이 짧은 한번 식견, 소견을 한번 내봅니다. 자, 지금은 청라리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고요. 보통 그 저 좌측에 녹색 철조망에서 예, 살고 있는 개님들이 두세 분 계시는데 오늘은 상당히 좀 얌전하게 네, 집안에 계셨고요. 보통 때 네, 조그만 녀석은 뭐 진짜 페달 밑까지 쫓아와가지고 앙칼지기 막 지서대고 막 그랬었는데 아마도 누군가가 혼구녕을 내주지 않았는가 생각이 드는데요. 뭐 강력한 유력한 용의자로는 뭐 더비 형님, 뭐 저도 사실 의심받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, 네, 저는 뭐 동물을 굉장히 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먹이를 주우면 주었지, 네, 뭐 때리거나 동물 학대하는 그런 행위는 하지 않죠. 뭐 저희 뭐 팀 에스에스피 분들은 뭐 모두가 다 동물을 네, 사랑합니다. 자, 중흥저수지 다운힐이 이어졌고요. 자, 이쪽에서 이제 의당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아직까지도 뭐 하늘이 희뿌연데요. 뭐 이건 미세먼지가 아니고 습기, 안개가 뭐 아주 그냥 뒤섞여 가지고 희뿌연 지금 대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여름에는 사실 미세먼지 걱정은 네, 할 하는 일이 거의 없죠. 뭐 수도권에서는 이날 뭐 미세먼지가 장난 아니었다고 하는데 글쎄요, 뭐 딴 나라 얘기죠. 저희한테는 뭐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굉장히 뭐 좋은 상태였고 오히려 뭐 굉장히 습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었죠. 뭐 몸에서 육수가 뭐 절로 쏟아져 나오고 잠시 쉬고 있으면 뭐 냄새는 뭐 둘째치고 몸에서 소금이 나와서 저지가 뭐 하얗게 예, 염색이 되는 그러한 상황들인데요. 자, 이제 의당으로 이동하면서 제가 고프로를 한번 떨어뜨렸었는데, 예, 고, 아, 지금은 의당 쪽으로 이동, 예, 의당이네요. 자, 지금 앞쪽에 우리 또 랍스타 제일이 카스텔리를 뭐 굉장히 좋아하죠. 카스텔리 저지를 주로 입는 멤버가 오늘 부재 중인 캡틴 미스터 썰티도 카스텔리 저지를 상당히 좀 애용하는 사람이고요. 뭐 제일이도 마찬가지고, 그것보다는 제일 자전거 사이즈가 앞에 있는 킨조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즈죠. 네, 크랭크도 오이삼육에 또 sprocket도 십일에 이십팔 티짜리. 아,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오르막에 아주 부적합한 그런 구동계 세팅이 돼 있는 자전거인데도 불구하고 마나미와 함께 저희 일행 중에서는 뭐 uphill의 원투펀치라고 볼 수 있죠. 굉장히 뭐 잘 올라가고 뭐 평지도 굉장히 잘 달리고 뭐 그냥 기럭지도 길고 얼굴도 뭐 잘생긴 그런 동생인데요. 뭐 투어도 지난번에 별마로 영월 투어 때 별마로도 같이 입터브를 하면서 올라갔었는데 여하튼 뭐 심성도 굉장히 좀 착한 그런 동생인 것 같습니다. 예의도 바르고요. 무엇보다 뭐 형들한테 잘하고 자전거도 잘 타고 뭐 저희 자전거 같이 타시는 분들 중에는 뭐 이렇게 못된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미친소 용대가 제일 나쁜 놈이죠. 연로하신 형들을 뭐, 뭐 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뽑아내는 아주 그냥 심성이 못된 아이예요. 어, 저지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. 뭐 캡틴도 오늘 부재 중이고 지금 뭐 저희는 맹목적으로 지금 용대에게 지금 이끌려 다니고 있습니다. 오히려 설, 뭐 오로지 설 수 있는 곳은 이런 신호대기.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 또 용대가 계속 앞장서서 형들을 아주 그냥 뭐 진땀을 빼게 만들었는데, 사실 뭐 일요 라이딩은 운동봉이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 뭐 힘있게 와일드하게 뭐 라이딩하는 모습 보기 좋고, 다만 뭐 저희가 못 따라가서 뭐 굉장히 좀 미안한 부분이기는 한데, 오늘도 칠십 킬로미터 이상을 탔음에도 불구하고 백 킬로미터 이상을 더 타야 됐, 됐, 어, 됐었다라고 저희들에게, 형들에게 뭐 하극상을 일으키는 행동도 했었는데, 뭐 일단은 자전거는 잘 타는 사람이 제일 형님입니다. 뭐 오늘 인수 형님도 안 오셨고 캡틴도 안 왔고, 어, 멀뚱멀뚱 뭐 동갑내기 친구인 킨조와 저 깃발대장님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용대가 자전거를 제일 잘 타기 때문에. 어, 바람재를 가기 위해서 애초에 저는 이제 뭐 산림박물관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감성리 쪽으로 해서 바람재를 가겠거니 했는데, 용대는 본인이 가는 길이 또 다른 루트가 있다 해서 이제 그곳으로 뭐 결국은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. 아, 따라가는 게 아니었었습니다. 진짜 뭐 바람재 직전에 깔딱고개 세 개를 넘었어야 했는데 그 고개들이 뭐 만만한 곳이 아니었습니다. 자, 뭐 제일이가 지금 뭐 캠핑장으로 잡아왔었고요. 뭐 유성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네, 길 가운데 이렇게 자전거 통행로가 있죠. 또 그 밑에는 이렇게 지하도도 있고, 네, 그곳을 통해서 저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로 이어지는 길로 네, 다시 또 자전거에 탑승을 하고 이동을 합니다. 혼자서 이런 곳을 라이딩을 하러 다니고, 아, 오늘 참여하신 저 유철이 형님도 같이 용대랑 라이딩을 한다고 하는데, 아, 형님 안 봐도 어떠한 모습으로 라이딩을 하셨을지 네, 눈앞에 환합니다.
지금 사십, 한 사 킬로미터 지점이니까.
얼마나 갖은 수모와 학대를 당했을지 용대가 웃는 얼굴로 은근히 당근과 채찍으로 사람을 다루는 것 같습니다. 뭐 일요 라이딩 때마다 뭐 간식을 꼭 나눠주는데 사실 그것을 주는 이유는 다 있었다라고 오늘 결론이 났습니다. 용대는 채찍으로도 저희를 때리고 당근으로도 저희를 때리는 아이입니다. 자, 앞전에 말씀드렸던 바람고개 직전에 세 개의 깔딱 고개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
uphill은 오픈이에요. <laughs> 앞에 페이스 따라가면 털려요. 그냥 자기 페이스대로 가는 게 나아요.
자, 그쵸? uphill은 자기 페이스대로 가야죠.
네, uphill은 어쩔 수 없어요.
괜히 앞사람 따라갔다가는 다리가 털립니다. 네, 자기 호흡 흐트러뜨리지 않고 뭐 cadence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눈앞에 uphill이 펼쳐집니다.
야! 죽일게, 너! 너 죽일게, 내가!
<laughs>
아!
아, 말이 안 나오는 uphill.
그냥 바람재도 힘들구만.
아, 뭐 비암로가 눈앞에 펼쳐져 있더라고요. 비암로보다 더한 곳이더라고요. 여기가 네, 십삼 점 육 퍼센트, 시작부터 십삼 점 육 퍼센트가 나옵니다. 경사도가. 자, 이러한 류의 uphill이 무려 세 개가 이어진다고 저 미친소가 지금 얘기를 하고 혼자 내빼고 있는데, 두 번째 uphill은 그래도 제일이랑 입터블을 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뭐 무슨 정신으로 올라갔는지 이미 밑에서 이미 실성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지난번 뭐 별마로 천문대 올라갈 때를 상기하면서 제일이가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, 그때 이제 김삿갓제가 약간 이런 식이었었는데 엉망진창이었거든요. 그쪽 uphill도. 이, 이런 길은 정말 어떻게 찾아내는 건지. 네. <laughs> 자, 내리막길이 좀 이어질 줄 알았더니 길게 이어질 줄 알았는데 바로 uphill이 시작됩니다. 그래도 나름 탄력받고 조금이라도 좀 uphill에 힘을 좀 받으려고 올라갔는데 <laughs> 올라가, 얼마 올라가지도 않고선 바로, 예, 속도가 느려지죠. 그 올라가면서 헤어핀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순간 경사도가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구간을 봤었습니다. 저는 그 현재 속도인 줄 알았었는데 경사도였고요. 예, 현, 그 말티즈에서도 그 정도 경사도 나타나는 곳은 없었었는데 지금까지 다닌 곳 중에서 말티재가 십구 퍼센트 예, 나온 곳을 봤었는데 여긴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순간 경사도가 그렇게 나오는 곳이 있었는데, 예, 정말 뭐 대단한 <laughs> 곳이었습니다.
아,
여기가 바람재가 아니었, 아니라는 것이 제일 큰 함정이고요.
아까 한번 치고 올라올 때 이십사 퍼센트 나오던데.
예, 지금 제일이한테도 그 얘기를 해주고 있죠.
어, 순간, 어, 순간 이십사 퍼센트 넘게 나오던데?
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곳이 나왔다.
와.
예, 나머지 일행들도 뭐 속속 지금 도착하고 있고요.
여기 봐요?
자, 뭐 끌바하는 인원도 있었다고 하는데 뭐 글쎄 뭐 제가 본 것으로는 그래도 다 자전거 끌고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.
야, 여기 대단하다, 여기.
지금 깃발 대장님도 보이시고 제일이는 지금 올라온 사람들 촬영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,
그리고 다음에 지난번 길을 깨러 또 오고.
자, <laughs> 정순영님, 아, 이런데 처음 와봤다, 어떻게 다시는 안 올 것 같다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게 중독이 되죠.
<laughs> 네, 네! 나왔어!
네, 스트라바를 하신다고 하시니 자연스럽게 중독이 되실 겁니다. 다음번에는 오늘 기록을 깨기 위해서 또다시 이곳을 향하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.
어, 원하신다면 그 옆에는 뭐 저는 아니지만 지금 보이는 인원들이 아마 함께 할 것입니다. 저는 오늘 이후로 이곳에 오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.
고라니다, 야, 고라니, 고라니.
자, 다운힐 끝에 이 길이 과연 어디로 이어지는 것인가 했더니 바람재에서 다운힐을 하다 보면, 네, 마티고개 흔히 갈 때 마티고개 갈 때 그 좌측편에 무슨 기도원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. 네, 그 마주하는 그 마주하는 곳에 뭐 버스 정류장 같은 구조물, 네, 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저희가 내려온 길이었더라고요. 자, 저희는 이제 바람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앞쪽에 용대부터 해서 깃발대장님, 뭐 병준이는 지금 제가 추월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킨조가 앞에 있었는데 뭐 어필해서 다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uphill, climber, 원투펀치, 마나미와 제이리가 또 힘차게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쟤들도 저는 만나리라는 확신이 있었고 전혀 초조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용대도 지금 제가 추월하고 있는데 뭐 저보고 cadence가 되게 가벼워 보인다고 하는데 어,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습니다와 같은, 네, 그런 대답을 해줘야죠. 기아 다 털면 됩니다.
다 만나.
<laughs> 마나미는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죠.
다 만나게
제가 십일 이십팔 티 sprocket을 십일 일일삼공, 네, sprocket으로 이틀 전에 바꿨다는 것을. 사실 근데 지금 올라갈 때도 기아 다 털지 않고 이십칠 티에 걸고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네, 아직까지 뭐 기아에 더 여유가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요. 확실히 뭐 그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더라고요. 아직 기아가 좀 더 여유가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이. 네, 어쨌든 간에 뭐 지금 바람재 거의 끝 지점이 보이고 있는데 정자가 보이는 이 시점부터 사실 다리가 굉장히 무거워집니다. 제가 오늘 라이딩을 해서 두 번째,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데, 와, 막판에 뭐 진짜 댄싱을 하지 않고서는 버틸 수가 없을 정도로 힘이 빠지는 막판 경사도를 자랑하는 곳입니다. 오늘 뭐 저 앞쪽에 커피숍 쪽에 다른 동호회 분들이 굉장히 많이 라이딩 나오셨는데, 네, 부럽습니다. 이렇게 뭐 여성 라이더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신다는 점이 가장 부럽습니다. 솔직한 마음으로. 그만큼 뭐 저변 확대가 잘 되어 있다. 아마도 대전 쪽에서 오신 분들이 아니신가라는 생각이 드, 되고요. 뭐 하여튼 부럽습니다. 저희는 뭐 굳이 뭐 여성 라이더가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렇게 또 많은 다양한 연령층 또 남녀가 이렇게 같이 라이딩을 한다는 모습 자체가 사실 좀 보기 드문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좀 부럽습니다. 뭐 지금도 지금 커플 커플이시죠? 네. 같이 함께 라이딩 하시는 모습들 상당히 좀 보기가 좋죠. 저희는 뭐 아홉 명, 열 명이 나오면 전부 다 남자이기 때문에, 네, 이건 뭐 중학교 수련회 나오는 것 그러한 기분으로 상당히 좀 칙칙한 마음을 갖고, 네, 라이딩 하는데 <laughs>
바람재 사신병 되고 싶어갖고. 아, 저, 저기서 저렇게 타고 가다니 전립선이 튼튼한데? <laughs> 어, 이런 길에서.
여기 다친 데 없어요? 괜찮아요?
구간이 격자무늬로 뭐 도로가 갈라져 있고 막 그런 상황인데, 깃발 대장님께서 살쾡이 자세로, 네, 그 프레임의 top 부분이죠. 거기에 이제 전립선을 대고선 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아마도 지난주에 종순이 형님께서 맨바지로 대청댐을 왕복을 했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또 본인의 어떤 전립선의 강력함을 한번 또 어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냥 앞에 안 나서면 근질근질 한가 봐, 쟤는.
자, 뭐 연장자이신 인수 형님은 심장을 자랑하시고, 또 새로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종순이 형님은 전립선을 또 자랑하셨는데, 또 동생들인 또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 없기에 또, 또 김, 깃발 대장님께서 친히 또 본인의 전립선의 강력함을 이렇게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
쭉 빼, 그냥. 논스톱. 논스톱으로 뭐 한 사십으로 빼.
자, 이제 합강인증센터를 향해서 저희가 이동을 하고 있고요.
다 죽여줘.
이제 뭐 평지 구간이기 때문에 또 우리 또 소를 이제 네, 풀어주기로 합니다.
붙어주는 게 인지상정이지. 황소 쫓아야지.
마음대로 너 마음껏 달려라 하고 제가 그 뒤를 지금 쫓고 있습니다. 이때 속도가 뭐 한 사십 킬로미터대 달렸던 것 같습니다. 뭐 앞에 워낙에 바람막이가 좋아서 뭐 뒤에 쫓아가기만 해도 뭐 빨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뭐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따라갈 수가 있었습니다. 상당히 긴 거리를 혼자서 이끌었는데 아주 괴력의 사나이 용대, 어, 저 등판대기에 소 뜯어버릴 거야 아주 그냥. 자, 뭐, 뭐, 몇 킬로를 끌고선 겨우 이제 로테를 해줬는데, 어, 뒤에 있는 것을 못 참는 성격입니다. 그래서 조금 있으면 바로 또 앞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, 자, 제가 좀 이끌려고 했는데, 네, 앞에 계셨던 분이 분명히 반대 차선 쪽에 계셨는데 갑자기 유턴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속도를 좀 서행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, 상당히 좀 다들 아쉬워했습니다. 인삼밭까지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이제 속도가 다운이 되면서 상당히 다들 아쉬워했었고, 저도 좀 아쉬웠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어느새 이제 용바에 거의 다 도착을 해 가고 있고요. 오늘도 뭐 아무런 사고 없이 모두들 안전하게 라이딩을 마쳤습니다.
<clears throat> 뭐 날씨가 진짜 여름답게 굉장히 더웠고 좀 더 늦은 시간에 라이딩을 하게 되면 네, 상당히 더위에 곤욕을 치를 것 같습니다.
칠십사 점 오. 와, 몸이 쓰니까 뜨겁다, 뜨거워. 그러게.
여하튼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